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장군의소리 김형철입니다. 오늘 장군의 초대석에는 시장경제와 민주주의 연구소 소장 이옥남 소장님 모셨습니다. 소장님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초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요즘 유튜브 출연 그리고 또 많은 연구 또 박사학위 마지막 이제 피치를 올리실 텐데 유튜브 방송까지 또 어, 개설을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또 한번 소개해 주시죠.
네, 제가 최근에 구월 달부터 세이렌 코리아라는 유튜브 방송을 어, 시작을 했는데요. 그 세이렌의 뜻, 뜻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세이렌은 고대 그 어, 명작이죠. 호메로스의 오디세이아에 나오는 바다 요정입니다. 이 그 지중해에 있는 바다 요정인데 이 요정은 굉장히 아름다운 목소리와 노래로 지나가는 뱃사람들을 유혹해서 결국은 목숨을 잃게 했죠. 그래서 제가 어, 호메로스의 오디세이아를 보다가 아, 마치 지금 대한민국의 상황이 이 정말 지중해를 건너는 그런 어, 뱃사람들과 같은 상황이다. 그리고 이 세이렌은 과거의 그런 과오를 뉘우치기라도 하듯이 지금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사이렌으로 부활을 한 거죠.
아, 그렇군요.
그래서 위험 상황을 알리는 것이죠.
예. 음.
그래서 제가 아, 우리 대한민국 상황이 지금 이렇게 위험한 상황인데 정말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재인 대통령 지지율은 오십 퍼센트에 가깝지 않습니까? 그래서 열심히 대한민국의 사이렌을 울려서 그런 체제를 수호하는데 보탬이 되고자 그런 취지에서 개설을 했습니다.
아, 정말 잘하셨고요.
감사합니다.
아, 우리 장군의소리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어, 세이렌 코리아 매일 열두 시 정오에 방송이 된답니다. 아, 많이 시청해 주시고 그 대한민국을 위해서 울리는 사이렌 소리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좀 전에 말씀하셨지만 지금 대한민국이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죠.
네.
어떻게 위험한지 한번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말씀을 해주시죠.
네. 역대 정부에서는 뭐 새로운 정권이 들어서면 기본적으로 정부의 시책이나 정책이라는 것은 자유민주주의 체제 내에서 이루어진 게 상식적인 것이었죠. 그렇지만 문재인 정권이 들어서고 난 뒤에 했던 여러 가지 이제 뭐 정책 중에 하나가 개헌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개헌 시도를 하면서 기본적으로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범위를 벗어나는 개헌을 시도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황을 제가 목격을 하고 굉장히 위험하다고 생각을 한 것은 우리나라 헌법에는 자기 방어적인 기제가 없습니다. 뭐 바꿔서 이야기하면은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싫다고 하면 사람들이 다수결의 원리에 의해서 바꿀 수 있는 거죠. 이러한 상황은 미국이라든지 독일의 헌법과는 또 구분되는, 그래서 독일이라든지 미국 같은 경우에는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대한 기본적인 그런 뭐 가치에 대한 국민들의 합의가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헌법을 다른 체제로 바꾸려고 할 때는 바꿀 수 없는 조항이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은 이천십팔 년에 개헌 시도가 한 번 있었고 어, 다시 이게 물 위로 떠오르게 될 경우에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바꿀 수 있는 시도는 다시 생길 수가 있는 거죠.
이천십팔 년에 개헌 시도가 있었다고 했는데, 어, 그때 혹시 뭐 개헌 특위의 어떤 위원으로 참여를 하신 적이 있으십니까?
네, 네. 네. 네, 그 국회가 삼십 년 만에 에, 국회 내에 개헌 특별위원회를 결성을 했고요. 기본적으로 국회 그 특위위원 같은 경우는 국회의원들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 당시 이제 국회의장이 정말 아래로부터의 국민들의 의견을 수렴하고자 국민 그 위원을 위촉을 했는데요. 그때 제가 또 시민단체 활동을 하고 있었던지라 개헌특위 자문위원으로 활동을 했었습니다.
예.
그래서 생생하게 어떠한 개헌 논의가 있었는지 목격을 할 수가 있었죠.
그렇군요.
네.
그래서 요즘, 어, 많은 분들께서, 어, 대한민국 헌법을, 어, 수호해야 된다는, 어, 그런 말씀을 많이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아, 그렇다면 이제 이런 대한민국의 위기, 에, 위기를 탈출할 수 있는 해법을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체제가 자유민주주의 체제인 거죠, 분명하게.
예.
그리고 이 자유민주주의 체제는 우리나라에서 자생적으로 발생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서구의 자유민주주의 그런 이제 사상을 도입을 해서 위대한 이승만 대통령의 그런 자유민주주의 국가 설립에 의해서 근간이 형성이 되었는데요.
맞습니다. 예.
그런 우리나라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기본적인 사상은 로크의 시민정부론에 근거를 하고 있는데요. 뭐 다른 말로 제한정부론이라고 하죠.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로크가 인간이라는 것은 태어날 때부터 어, 뭐 생명이라든지 자유, 재산권을 가지고 태어났는데요. 이 재산은 양도를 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근데 장군님, 양도를 할 수 없지만은, 어, 그냥 개인들이 이, 이러한 권리들을 주장을 하면 만인이 만인에 대한 투쟁이 되지 않습니까?
예.
강자가 약자를 침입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국가의 역할이 필요하다는 거죠. 필요한데 그렇다고 해서 국가의 이 모-, 모든 권리를 양도를 하면 만일에 그 국가가 폭력을 행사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모든 권리를 양도하는 것이 아니라 제한된 권리만 양도를 하고 국가가 그런 폭정을 하거나 그런, 어, 개인의 자유를 제한을 하는 그런 위법적인 어, 행위를 할 경우에는 저항권을 행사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군요. 예.
네.
그런데 현실 정치, 현실 세계에서는 이제 국민들이, 개인이라는 국민들이 저항권을 행사하기란 쉽지 않죠.
네. 네.
예를 들어서 지금 홍콩 사태를 봤을 때도 평화로운 시민으로 조직된 저항 세력이 군대와 지금 아주 가까이 대결하고 있거든요.
네.
이런 시점에서 국민들이 이렇게 저항권을 행사하는 것은 쉽지 않다고 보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들은 저항권을 행사해야 된다는 당위성에 있어서 어떤 방법으로 이런 저항권을 행사해야 될까요?
네, 정말 장군님 날카로운 그런 질문을 하셨는데요. 국민 저항권이라는 것은 그렇다고 해서 어, 함부로 행사할 수 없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내가 단순히 정부에 대해서 불만이 있다라고 해서 저항권을 행사하면 안 되는 거죠.
예.
그렇게 될 경우에는 국민의 그런 선거에 의해서 정당성을 획득한 정부가 단순히 개인의 불만에 의해서 저항권을 발동한다고 하면 사회가 혼란스러워지겠죠.
예.
그래서 국민 저항권을 행사할 때는 굉장히 신중해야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헌법에 기초한 자유민주주의의 기본 그런 질서인 법치주의 아니겠습니까? 어, 통치자가 헌법을 뛰어넘는 발상을 하거나 그런 이제 종류의 국가폭력이 행사될 경우에는 그런 근거를 하나씩 하나씩 모아서 정말 국민들의 저항권을 행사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예, 잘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국민들이 모여서 저항권을 행사하는 그런 방법이 발생을 해야 될 시기가 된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사실 그 역할을 제일 야당인 자유한국당이 해줘야 되거든요.
네.
근데 그것이 안 되는 이유는 뭐라고 또 보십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자유한국당이 사실은 열심히 투쟁을 했죠. 문재인 정권 이후에 야당으로 열심히 투쟁을 했지만은 여전히 이제 역부족인 이유는 저는 이렇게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유한국당이 그래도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가치를 가장 신봉하는 정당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그렇다 보니까 모든 것을 정말 정상적으로 그런 테두리에서 일어나는, 자유민주주의 테두리에서 일어나는 것으로 판단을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독일의 유명한 정치학자 칼 슈미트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정치라는 것은 우적관계를 구분하는 것이다. 쉽게 얘기해서 피아르를 구분하는 것이다.
예.
그래서 칼 슈미트에 의하면은 적은 두 가지가 있다는 거죠.
예.
하나는 군사적인 적이고 하나는 정치적인 적. 장군님 잘 아시다시피 군사적인 적은 타협의 대상이 아니죠.
그렇죠. 예.
절멸의 대상이고, 정치적인 적은 자유민주주의 체제에서 서로 타협을 하는 대상인 거죠.
예. 그게 정치겠죠. 예, 정치.
정치겠죠. 그렇지만은 지금 여당의 당대표가 어떻게 했습니까? 대통령 선거 당시에 우파를 괴멸시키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미 괴멸이라는 것은 절멸을 하겠다는 그런 의미고, 그렇죠.
이건 완전 전체주의 사상 아닙니까?
전체주의 사상이죠.
예.
다름을 인정하지 않은 것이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당은 지금 야당을 정치적인 협상으로 생각하지 않고 절멸의 대상으로 생각하는데, 어떻게 보면 순진하게 야당은 여당을 정치적인 적으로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항상 타협하려고 하고 협상하려고 하다가 끌려다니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초법적인 발상을 하는 정책이 있어도 타협으로 가려고 하는 거죠. 모든 정치적인 테두리 내에서, 합법적인 테두리 내에서 타협을 해도 상대가 초헌법적인 발상을 할 때는 합법적인 그런 수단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강경투쟁을 통해서 그 비합법적인 그런 행위를 제지를 시켜야 되는 거죠. 그래서 자유한국당의 안타까운 점은 지금 아직까지도 그런 열심히 싸우고 있지만은 강경한 대여투쟁의 모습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에서 좀 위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제 국민 저항권이, 예, 합법화되고 또 헌법에도 보장되어 있다.
네. 네.
이렇게, 예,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자유한국당이 이렇게 제 역할을 못함에 있어서 그렇다면 다른 방안이 대두돼야 될 것 같은데, 아, 그 방안은 뭐라고 보시는지요?
네. 네. 네, 시민사회 내에서도 대안 세력이라는 게 등장을 해야 되는데요. 또 다른 미국의 정치학자에 의하면은 독재 정권에 있어서 가장 두려운 것은 경제 위기도 아니고 정당성의 위기도 아니고 대안 세력이 등장하는 게 가장 이제 위험한 상황이라는 거죠. 바꿔서 이야기하면은 독재 정권이 폭주를 해도 마땅하게 그 정권을 대신할 수 없는 세력이 나타나지 않으면 국민들은 지지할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 기존의 정, 정부를, 예.
그렇죠. 그래서 문재인 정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각종 무리한 사회주의 정책이랄까요? 초헌법적인 그런 정책을 시행을 해도 자유한국당이 대안 세력이 되지 못하니까 국민들이 문재인 정권을 계속 지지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대안 세력이라는 것은 그런 강력한 정부를 견제할 수 있는 그런 조직화된 아주 강력한 그러한 세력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렇다면 이제 대안 세력이 되기 위한 어떤 요건이라든가 아, 행동, 방향 같은 것이 있을 텐데요.
네. 네.
그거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기본적으로 개별화된 개인 같은 경우에는 국민을 계몽을 시킬 수는 있겠지만은 조직적인 힘을 발휘를 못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대안 세력이 되려면 전국적인 집단적인 그런 조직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강력한 정부 권한을 그런 행사할 수 있는 그런 이데올로기라든지 그런 걸로 결집시키는 내부적인 결속력이 강하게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역사적으로도 이런 대안 세력이 등장을 해서 어, 그런 독재 정권이라든지 권위주의 정권을 무너뜨린 사례가 있었죠. 뭐 가깝게는 팔십 년대 그 신민당이 대표적인 케이스였는데요. 천구백팔십오 년 일, 이 총선을 통해서 아주 돌풍을 일으켰죠. 돌풍을 일으키고 그 이후에 재야 세력과 연합을 해서 그런 이제 개헌 투쟁을 하고 직선제 개헌으로 이끄는, 그때 당시에 사실 오공 초기에는 사생 야당이 없었습니다. 관제 야당이라고 하죠.
그렇죠.
민정당을 중심으로 한. 그렇지만 실질적인 오공 정권의 위기는 강력한 대안 세력이 등장하면서부터 시작이 되었었고, 그 이후에 그런 재야 세력을 결집해서 결국은 권위주의 정권을 붕괴를 시키는 그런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바로 비근한 예로 이 년 전에 에, 촛불 집회에 의한 이제 정부가 어, 탄핵을 맞고 이랬는데 이거 역시 대안 세력으로 봐도 될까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때는 어, 대안 세력이라고 하기보다는 우리가 다시 탄핵 정국을 되돌아보면 합법적인 절차 면에서 참 그 정당성을 결여하고 있는 그런 탄핵이라고 평가를 받고 있지 않겠습니까?
음.
그래서 단순히 그런 정권을 저, 어, 무너뜨린다고 해서 대안 세력은 아닌 것이죠.
아, 그렇군요.
대안 세력이라는 것은 정부의 그런 뭐 국가의 탈법적인 초법적인 발상에 대해서 그런 자유민주주의 법적인 테두리 내에서 국가의 권력을 견제하는 것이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정부의 불만이 있고 어, 그런 지도자의 불만이 있다고 해서 초법적인 발상, 정상적인 방식이 아닌 걸로 가는 건 일종의 전복 세력에 가깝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대안 세력이라고 하면 헌법적인 테두리 안에서 정부의 잘못된 것을 지적하고 어, 그것을 어, 대체할 수 있는 세력으로 어, 성장해야 된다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기본적으로 정부의 그런 초헌법적인 행위라든지 그런 폭정이 전제가 돼야 되는 것이죠. 정부가 폭정을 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정부를 뒤집어 엎는 것은 말 그대로 썰벌전 전복 아니겠습니까?
그거는 그렇죠. 예.
굉장히 위험한 대안 세력이 아니라 반체제 세력이라고 할 수 있겠죠.
사실 우리 대한민국 수호 예비역 장성단이 결성되게 된 바로 직접적인 요인이 구일구 남북 군사합의입니다.
네네. 아, 네네. 네. 아, 네.
왜냐하면 그 합의로 인해서 우리 대한민국의 국방력이 정말 많이 해체됐어요.
네.
그리고 스스로 무장을 해제했고, 반면에 북한은 지금 보십시오.
네.
사종 신종 무기가 개발되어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또 북한 핵은 핵대로 계속 나가지 않습니까?
네.
이거는 국가의 정말 운명이 절체절명의 상황에 처했다 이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예비역 장성 지금 팔백오십여 명인데요.
네. 네. 네.
어, 이렇게 예비역 장성들이 이런 조직을 결성한 것은 건국 이래 처음입니다.
네.
그래서 그 외에도 또 보셨지만 지소미아 파기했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또 이제 전시작전권 빨리 갖고 오겠다.
네.
이런 모든 것들이 굉장히 우려스러운 형국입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것이 과연 헌법적인 테두리 안에서 이루어지는가를 저희들은 계속 어, 관찰을 하고 있고 계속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음.
아, 그래서 어, 지소미아 파기를 철회해달라는 아, 가처분 신청도 지금 내고 있는 상태고요.
네. 음.
그런 많은 법적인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예.
네.
그런 면에서 우리 예, 소장님께서 대한민국 수호 예비역 장성단에 혹시 예, 바라는 바가 있으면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네, 장군님 말씀하셨다시피 지금 대수장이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내용은 기본적으로 안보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안보는 국익의 핵심 가치죠. 안보가 보장되지 않으면 경제도 없습니다. 국민들의 삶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보는 굉장히 중요한 국익이라고 할 수 있고, 그리고 대수장이야말로 사실 그 평생을 걸쳐서 대한민국 체제를 수호한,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의 중심을 잡고 체제 수호 세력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위기 상황에 다른 그런 뭐 단체도 많겠지만은 저는 대수장이야말로 어 그런 대한민국을 수호할 수 있는 가장 적격한 단체라고 보고, 또 한편으로는 군 장성 출신 분들의 그런 유능한 분들이 전국적으로 계십니다. 그래서 대안 세력이 될 수 있는, 어 집단적으로 전국적으로 조직을 형성을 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에, 대수장이 출범한 지 뭐 얼마 되지는 않았지만 이때까지 가열차게 그런 안보에 대해서 경종을 울리고 견제했던 것처럼 앞으로도 좀 더 회원을 확보를 해서 국민들의 지지를 받아서 시민단체, 시빌 소사이어티 내에서 어, 대안 세력으로 부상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아유, 정말 좋은 덕담 감사드리고요.
네.
오늘 이옥남 소장님 모시고 대한민국의 위기, 얼마나 정말 위기 상황인지를 진단했고요. 그 해법도 제시를 받았습니다. 모든 활동은 다 헌법의 테두리 안에서 해야 되는데 문제는 정부가 헌법을 위반하고 초헌법적인 발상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희들은 국민 저항권을 발동해야 된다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짧은 시간이지만 이렇게 아주 핵심적으로 정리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아, 세이렌 코리아죠.
네.
세이렌 코리아 발전하기를 정말 진심으로 바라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 어, 꼭 세이렌 코리아 정오에 방송됩니다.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여기서 장군의 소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